안녕하세요. 먹방외길입니다. 오랜만에 가성비 소고기 맛집을 소개해드립니다. 현대백화점에 차돌 깍두기 볶음밥을 판매하는 곳으로도 유명하죠. 압구정역 인근에 위치한 우미학입니다. 프리미엄 소고기 가게들이 즐비한 강남에서 오 년 넘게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것만 봐도 가게의 경쟁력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와인 매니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죠. 콜키지 프리인 점도 훌륭하지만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 정도의 와인을 구매할 수 있는 와인 장터도 운영 중인 점도 독특합니다. 그리고 와인 가격이 정말 너무 좋네요. 와인 장터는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에 꽤 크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우미학에는 와인 리스트가 없다고 하네요. 이렇게 와인을 파는 가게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홀은 꽤 넓습니다. 조금은 독립된 공간도 있었고 별도의 룸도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주방은 오픈 주방까지는 아니었지만 테이블에서 주방이 훤히 다 보이네요. 낮이지만 맥주 한잔 해야죠. 탄산이 조금은 강한 스타일이었습니다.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기는 숯이 아닌 무쇠판에 굽는 스타일인데요. 이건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름기 많은 부위는 기름에 튀기듯이 구울 수 있어서 무쇠판에 굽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차돌 깍두기 볶음밥을 만들 때 무쇠판에 있는 기름을 이용할 줄 알았는데 주방에서 만들어서 나오네요. 기름이 조금 아까웠습니다. 우미학은 저녁에 먹을 수 있는 고기 세트 메뉴도 가성비가 좋지만 점심 스페셜의 가성비에는 못 따라옵니다. 일 인 이만 구천 원에 소고기 모듬과 깍두기 볶음밥 그리고 시원한 탕까지 나오네요. 고기 향이 아주 진하고 배추와 야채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서 아주 맛있었습니다. 실제로 점심 메뉴 중에 고기 국수가 있는데요. 국수로 먹어도 상당히 맛있을 것 같은 맛입니다. 쌈 야채는 별도로 나오지 않고 양념한 상추로 내주십니다. 고기 찍어 먹는 소스는 와사비, 식여자, 소금으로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소고기에는 소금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고기가 들어왔습니다. 점심 스페셜 사 인분 주문하면 나오는 고기 양입니다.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숙성한 소고기를 다양한 부위별로 맛볼 수 있네요. 고기 부위는 날마다 바뀐다고 하는데요. 고기에 대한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점은 아쉬웠습니다. 정확한 부위 설명을 듣지는 못했지만 안심 추리, 새우살, 안심 정도가 나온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무쇠판에 소기름을 바르고 고기를 구워주시는데요. 아무래도 점심이다 보니 구워주는 속도는 조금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중간부터는 그냥 저희가 부위별로 천천히 구워서 먹었습니다. 무쇠판에 고기를 굽는 거라서 숯불보다는 조금 쉬운 것 같습니다.
무쇠판에서 고기를 굽기 때문인지 고소한 맛이 특히 강하네요. 그리고 부드러운 고기의 맛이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 소고기는 상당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마블링이 좋은 부위, 지방이 많은 부위, 지방이 없는 부위 등 다양하게 내주시려고 하는 점도 좋았습니다. 점심 스페셜 아주 괜찮네요. 마지막 식사는 차돌 깍두기 볶음밥으로 나왔습니다. 무쇠팬에 흥건하게 있는 기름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 주방에서 요리해서 나옵니다. 영상은 이 인으로 나온 양인데요. 거의 밥 두 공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볶음밥은 기름 코팅이 잘 되어 있어서 씹는 맛이 꽤 좋습니다. 기름진 맛도 과하지 않았고 적당한 느낌이네요. 깍두기의 신맛도 좋고 볶음밥은 맛이 꽤 좋았는데 차돌 깍두기 볶음밥이라고 부르기에는 차돌의 양이 조금 적었습니다. 그래도 마무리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깔끔하게 점심 식사하기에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품질 좋은 소고기도 꽤 넉넉히 나와서 고기를 즐기기에도 부족함이 없었고 고기 전골이나 깍두기 볶음밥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왠지 마무리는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조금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콜키지 프리에 와인도 저렴하게 구매해서 마실 수 있어서 와인 마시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네요.